사월 십칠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사십이 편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으로 하나님을 찬송합니다라는 제 말씀 드립니다. 마음에 낙심이 되고 걱정이 돼서 울면서 기도했는데 위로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오 절과 십일 절 중첩되는 말씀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 불안해서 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둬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뭔가 하실 일이 있으신가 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기도하고 바라고 믿고 기다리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송할 일이 있을 거라는 말씀이죠. 내겐 두 가지 슬픔이 있었어요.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는가 하는 의구심 때문이었습니다. 또 하나는 젊은이들에 대한 안타까움 때문이었습니다. 민태호님의 청춘이 예찬하는 수필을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성은 투명하되 얼음과 같으며 지혜는 날카로우나 갑속에 든 칼이다. 그 빛나는 이상, 그 귀중한 이상, 이것은 청춘이 누리는 바 특권이다. 그들은 순진한 자라 감동하기 쉽고, 그들은 잡념이 적은지라 죄악에 병들지 아니하고, 그들은 앞이 긴지라 착목하는 것이 원대하고, 그들은 피가 더운지라 시련에 대한 자신과 용기가 있다. 그러므로 그들은 이상과 보배를 능히 품으며 그들의 이상은 아름답고 소담스러운 열매를 맺어 우리 인생을 풍부하게 하는 것이라고 하는 그런 글입니다. 우리 소년 시절에 수도 없이 반복해 읽으면서 가슴에 감동과 꿈을 담게 했던 글입니다. 근데 그제 있었던 청춘들의 행각을 보면서 그들 젊은이들에게는 투명한 이성도 빛나는 이상도 자신과 용기도 찾아볼 수 없고 일찌감치 썩어 문드러진 양파같이 역한 냄새밖에 나는 게 없었습니다. 사무엘 울만의 청춘이란 시에 보면 청춘이란 인생의 깊은 샘물에서 오는 신선한 정신, 유약함을 물리치는 용기, 안위를 물리치는 모험심을 의지한다. 나이를 먹는다고 해서 우리가 늙는 게 아니다. 이상을 잃어버릴 때 비로소 늙는 것이다. 가슴속의 아름다움, 희망, 희열, 용기, 영원한 세계에 오는 힘, 이 모든 것을 간직하고 있는 한 언제까지나 그대는 젊음을 유지할 것이다. 희망이란 파도를 탈 수 있는 한 그대는 팔십 세라도 영원한 청춘의 소유자인 것이다라는 그런 내용인데, 우린 젊은이들 속에서 이상과 용기와 희망을 품는 그런 소수의 젊은이들은 그건 저처럼 냉철한 눈으로 나라 국민을 생각했겠지만 빈둥거리면서 할 일 없는 청춘들에게 주는 몇 푼의 돈과 세뇌교육에 꼭두각시가 돼버린 머릿속엔 별로 든 게 없는 젊은이들의 띠만 보였기 때문에 슬펐습니다. 또 하나 하나님께 대한 안타까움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 뜻을 헤아리기 어려워 다 알지 못하지만 이 백성을 버리지 말아 주십사 기도해 온 것에 대한 답답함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제 시편 칠십삼 편 일 절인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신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하는 말씀을 들고 기도를 하고 잠이 들었는데 이튿날 어제 새벽 기도 때에 기도하는데 오늘 본문 말씀을 주셨어요. 이 말씀은 시편 사십이 편 오 절과 십일 절에 반복해서 말씀하심으로써 분명히 기억하고 기대하라는 의미를 지니는 말씀이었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라고 말씀합니다. 네가 기도했으면서 왜 낙심을 하고 불안해하느냐? 너는 하나님께만 바라라. 그래야만 하나님께 도우실 것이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될 일을 경험하게 될 거라고 하는 위로의 말씀이었습니다. 의지하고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낙심치 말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면서 끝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는 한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고 희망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기도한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하시겠다고 하는 뜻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나라의 삼 대 지성인이라고 할 만한 이어령 교수나 김동길 교수나 백 살에 가까운 김형석 교수 같은 그런 이조차 우리나라 현 시국을 우려하고 있는 실정인데 이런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 할 일은 바로 주를 의지해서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한 하나님께서는 결코 이 나라와 주의 백성들을 버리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 뜻이 있으심을 믿고 낙심치 말고 기도함으로 우리의 후손들과 나라와 교회를 지켜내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